다양한 침대 청소기 성능 집중 비교. 보아르, 미지아, DS, MIFAN, 레이캅 승자는 오 위입니다. 보아르 침구 청소기로 깨끗하고 건강한 잠자리를 UV 살균으로 안심, 무선이라 편리하게 사용 가능. 아이보리 색상으로 침실 분위기까지 화사하게 바꿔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미지아 진공 청소기로 침구를 깨끗하게, 화이트 색상의 산뜻함과 삼만 육천사백구십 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매일 쾌적한 잠자리를 만들 수 있어요. 삼 위입니다. DS 침구 청소기로 뽀송한 침구를 UV 자외선으로 숨은 진드기까지 깨끗하게 제거하세요. 놀라운 할인으로 부담 없이 만나보세요. 쾌적한 잠자리가 기다립니다. 이 위입니다. MIFAN 침대 청소기로 쾌적한 잠자리를 UV 살균으로 안심, 사십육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깨끗한 침구에서 건강한 휴식을. 일 위입니다. 레이캅 침구 청소기로 쾌적한 잠자리를 펫플러스 기능으로 반려동물 털까지 깔끔하게, 코드리스라 더 편리하고 화이트 색상으로 산뜻하게 십육만 구천 원으로 건강한 침